느낌인데.
나 이 delay가 왜 이렇게 방송이 심하냐?
아, 내 걸로 보여줘?
아니, 아니. 이제 시합 가고 있어.
엥. Delay 뭐, 왜 이래?
몰라.
아, 근데 아저씨 위치에서도 보이긴 하겠다. 바로 옆이 날아서.
응? 뭐야? 저게 죽는 각이야?
그 너츠님이 살짝 아래에 있었던 걸로 보이긴 해, 내 화면에선. 응. 아, 좀 더 내려가야 되나, 이거? 그러면 또
아니 근데 그냥 한 방이라고? 왜?
파이가 때문에 화염저항 걸려있잖아, 화염저항 감소가.
아, 10초라서?
어, 그러니까 죽지.
어. 여기 너츠님 요거를 보시면 여기가 측면이긴 하거든. 이 숫자징으로 보면. 이게 참 미세한 픽셀이기는 한데 여기 살짝 이렇게 서 있기는 해. 요게 원인인 것 같기는 해요 지금. 그러니까 정확히 측면이 아니었다. 약간 이거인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아니, 빔은 왔고요. 빔은 왔는데 지금 결국에 내가 쏜 거나 포테토님이 쏜 거나 사실 다를 게 없거든. 내 옆에도 잼님이 있으니까. 나는 징에 섰을 때 숫자징 여기에 섰고요. 이게 측면이니까. 너치면 살짝 안으로 들어가서 결국에 이게 맞은 판정이 됐거든. 그러니까 그것만 좀 보시면 될 듯.
아니면 왜 죽은 거예요? 내 쪽에선 안 보여가지고 모르겠네. 빔 대신 맞고 죽은 건가? 대상자가 안 와서?
아, 12시는 또 유도가 안 됐네요. 12시 배아님이었어요. 배아님 분리자가잖아. 분리자가잖아. 분리자가. 딜러 분리자가는 파이가 30초랑 똑같잖아.
음.
응? 어, 파이가가 아니었어. 그냥 분리자가였어.
파이가가 아니에요, 애당초. 어, 분리자가라서 20초는 맞는데 불이 아니었어요.
어, 분리자가 20초기는 해. 어, 분리자가 20초기는 해.
어, 20초는 맞는데 불이 아니었을 뿐입니다.
어, 분리자가 20초기는 해요.
어.
<laughs> 오케이, 다시 가요.
어머, 솔리마 썼네? 해위. 야, 얼음이 첩자야.
불. 이사불. 수불. 가랑. 1, 4.
하나씩 있어요.
넉백. 불. 불. 다불. 다불. 방개. 나가요. 살살, 살살, 살살.
많이 세다.
응, 죽여요.
あくまで静寂を乱そうというのか。
그대로, 그대로 들어오고 AC.
밖에서.
존나 뛰어요.
바로 출발할게요.
준비. 오.
우리 C까지.
우리 만 조심해야 돼.
음.
정면 보면 되겠다. 정면.
盤石にし
오시고 가요.
刈り取り。
한 개.
상계. 자기 자리. 대기. 이동. 이중첩. 가세요.
闇を打ち
쉬어요.
쉬어요.
쉬어요. 팔상계.
どこまでも抗うか。
댕감.
ならば、この内なる光を利用してやろう。
약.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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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임유도 자기 거 확인하세요.
私はアシエン・アログリフ、戒律王の巫女。世界に真の闇を取り戻すために、過去、現在、未来、無限の可能性を一つに集約する。
댕감. 기업 확인해요. 여기
B가 기준입니다. B가 기준.
10초 나가요. 3초 유도. 2초 나가요. 10초 유도. 3초 파이가. 20초 유도예요. 밖에 볼 준비. 밖에 볼 준비. 3, 2, 1. 중앙으로 보여. 맞고 시너지. A 보세요. A. 응, A 위치 보세요. 헬로 올라와. 가요. 그대로, 그대로. 쉐어 맞고, 쉐어 맞고. 상계 준비. 상계.
이동.
AC, AC 왼쪽. AC 왼쪽. 제니 A, 잼니 A. 전질, 전질. 준비. 이동.
탱커 유도 바깥쪽까지 하세요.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음.
넉백, 넉백, 넉백. 붙어줘.
어, 붙어줄게.
밀어, 밀어, 밀어. 괜찮아, 괜찮아. 쭉 딜해요. 님들 날개 좀 받아줄래?
어, 됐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C에서 나온다. 탱일이 4번, 딜러가 저기 3번.
まだ彼女が真に覚醒していない。
날개 펼쳐지면 이동해야 돼요.
대기.
我らの共鳴を阻む少女たち。余計な記憶は全て消去する。
준비, 준비. 이동. 다이아 나옵니다. 댕감 넣어놔. 댕감 넣어놔. 상계, 상계, 상계. 상계, 상계, 상계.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Sopa 내려가. 부채꼴 유도, 부채꼴 유도. 상계, 상계.
부채꼴 리로 튀었다. 아이고. 이거 린한테 바짝 붙여주셔야 돼요.
조위치를 지금 탱일이 D고 딜러가 B야. 상계 확실히 하고 지금 안 된 게 보자. 확인해보고 하자. 댕감은 잘 들어갔어. 방금 시계 방향도 돌라고 했고 시계 방향 돌았고 그 잼님이랑 카일렌 중앙까지 가야 돼요. 밑으로 내려오지 마. top 중앙에서 있어. top 중앙에. 조절해도 C가 조절한 거지 A 쪽은 top 중앙에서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 거리 때문에 터진 거야 방금은. 돌라고 했고 시계 방향. 아, 부채꼴도 튀었네.
아니, 부채꼴이 튀었어. 거리가 튄 건 아니고.
아, 부채꼴도 튀었네. 지금 방금 그리고 베아님이랑 아아님은 좀 더 안으로 들어와서 중앙에 린 부채꼴 유도해줘야 돼요.
부채꼴 리로 튀었다.
좀 더 들어와야 돼, 좀 더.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면 됐고. 베아님까지는 유도된 것 같고, 아아님께 본대로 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저 사람들도 들어오준 게 맞는데, 그 위쪽 탑도 중앙에 서 있으면 먼 거리 돼가지고 유도가 안 됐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고, 이제 할로잉 보면서 방금 쉐어가 어떻게 되냐? 아, 나랑 포테토님도 swap했어야 되네, 쉐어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까지 확인했고. 그 다음에 그 뭐냐, 할로잉 하고 물 맞은 다음에 잼님이 그 90도 가가지고 손모타스 두 번 하는 거예요. 송장 쓰고.
오케이.
응.
가자, 가자. 괜찮았어. 응. 불. 번개. 1, 3 번개. 보스 불. 1번. 2, 3.
용기사가 가요.
넉백. 번개. 불. 1번 번개. 2번도 번개예요. 3번 불. 번개.
위에 4개.
나가요. 평범해요. 죽여요.
あくまで静寂を乱そうというのか。
밖에서
수압, 수압 들어가요. BD, BD. 촘촘히.
우리 촘촘히 깔아야 돼요.
가야 되고. 이동.
어, 살릴게, 살릴게.
해봐. 해요.
해요.
자기 자리. 대기. 이동. 이중첩. 쉐어. 발산개. 치면 돼요. 되게 괜찮아.
음.
역시 피커만 안 죽으면 돼.
피터가 제일 중요해, 진짜.
딜 부족하면 다 픽터 탓하면 돼요.
솔직히 팩트잖아.
음.
<laughs>
그 내 이놈.
전혀 안 부족하네, 픽터.
음,
살아있으니까.
너는 안 죽고 극직도 잘 지었지만 딜 부족하면 니 탓이야.
<laughs> 아무튼 넘어갔으면 된 걸로.
괜찮, 괜찮. 이야기요. 어, 뭐야. 왜 다 빨리 깼어?
극직이 좀 잘 떴나 보지 뭐.
이동, 이동, 이동. 냉감. 디버프 보세요. 역방향. 여기, 여기.
3번이 12시.
하나. 30초 유도해. 2초 나가. 10초 유도해요. 3초 나가. 2초 유도해요. 밖에 볼 준비. 3, 2, 1. 중앙 모여. 괜찮아. 살리면 돼.
어, 살릴게. 바로 살릴게.
살리면 돼.
괜찮아, 괜찮아.
아, 시너지. A 비워줘요. 이따가 아포하고 limit 박아줘. 힐러 올라.
일로 올라갑시다.
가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헤어 맞고 상계 준비. 상계. A, C 왼쪽. A, C 왼쪽. 전질. 이동. 괜찮아. 둘은 좀 많은데? <laughs> 넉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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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백.
일단 해봐, 일단 해봐.
붙어주고. 1분 털어. limit도 받고.
아이고.
아, 뭐야, 뭐야.
Limit 써봐, 일단. 안 되나? 씨.
많어, 많어, 많어. 많어.
아.
너무 많이 사고 났어. 넉백 이상하게 당하셔서 그런 것 같고, 방금은. 근데 앞으로를 왜 둘이나 맞아요, 지금?
해야 돼요. 너무 안 들어온 거 아니야?
또 받고. 보자. 맞는 타이밍을 보자.
픽토 그냥 늦게 들어왔어요. 픽토는 그냥 늦게 들어왔어, 보니까.
아님은 늦었고. 저거 저 판정이면 늦은 거죠? 픽터도 늦었, 들어오는 게, 들어오는 게 늦었네.
둘 다 늦었네.
그러니까, 아니, 결국엔 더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 그냥. 그 다음에 배아님은 넉백 각도가 중앙으로, 아, 우리 쪽으로 오면 어떡해? <laughs> 우리 쪽으로 돼 있네, 넉백이.
아이, 진짜 기를 쓰고 살렸는데. 아이, 아까워라.
<laughs> 아, 이래도 요 정도면, 아, 한두 명 정도 미스 나도 딜로 넘기긴 하긴 하겠다. 그 근딜은 그 다크 아포카, 아니, 다크 이럽션 시전 보고 들어와요. 그거 보면 틀릴 수가 없어. 전질 쓰고 시전 끝나자마자 뛰면 알아서 이펙트 끝나면서 들어오거든요. 이펙트 보지 말고 그때 시전 말해봐. 가이아. 시전 딱 끝나면 바로 들어오면 돼요. 그러면 어차피 판정 끝나 있어. 원거리는 동선 타서 들어오는 거니까 확실히 더 들어오시고. 일단 깊숙이 들어왔다가 자기 자리 가는 것도 방법이야.